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 집 주방을 떠올려 보시죠. 냉장고, 세탁기, 식기세척기. 예전엔 백색 가전이라더니 요즘은 색이 아니라 가격표가 하얗게 질립니다. 미국 KBIS 전시회에선 주방 한 세트를 맞추는데 억 단위가 등장했고요. 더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그 비싼 가전이 이제 똑똑한 척이 아니라 관리자처럼 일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왜 미국이 가전 명품 경쟁으로 불붙었는지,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 딱 구조로 정리해드릴게요. 케이비아이에스는 쉽게 말해 미국 집의 rulebook 발표회입니다. 여기서 먹히는 디자인과 패키지가 다음 시즌부터 건설사 기본 옵션으로 깔려요. 그러면 매장에서 한 대 더 파는 게 아니라 신축 단지에 수천 대가 한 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시장 입구를 누가 장악했는지가 단순 간판 싸움이 아니라 누가 표준을 먹느냐 싸움이 되는 거죠. 표준을 먹는 순간 가전은 소비재가 아니라 주거 인프라가 됩니다. 이 판은 이미 비투씨보다 비투비가 더 큽니다. 아니, 가전이 억이라고요? 네, 말이 되게 만드는 공식이 있습니다. 고급 주방 시장에선 가전이 기계가 아니라 집의 가치와 취향을 세팅하는 자산입니다. 패널을 가구처럼 맞추고 마감재를 통일하면 주방 전체가 한 장면처럼 완성되죠. 여기서 프리미엄은 스펙표가 아니라 한번 설치하면 오래가는 안정감에서 나옵니다. 즉, 비싸도 되는데 대신 문제 없어야 하고 문제가 생겨도 빨리 끝나야 합니다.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쪽으로 기술이 움직이는데 그게 바로 다음의 AI 관리입니다. 첫 번째 트렌드는 가전의 가구화예요. 냉장고가 냉장고처럼 튀어나오면 급이 떨어져 보이는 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잡이를 숨기고 문선을 맞추고 벽처럼 붙입니다. 재미있는 건 가전이 안 보일수록 더 비싸진다는 점이에요. 존재감은 지우는데 가격은 올리는 마법이죠. 그런데 이 마법이 오래가려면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보기만 예쁘면 끝이 아니라 쓰는 동안 문제없는 시간을 줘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 트렌드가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는 멋있어서가 아니라 유지비 때문에 뜹니다. 예전 스마트 가전은 대체로 이런 결말이었죠. 처음엔 의욕적으로 앱 깔죠. 로그인도 하고요. 근데 알림이 하루에 열 번씩 오기 시작하면 결국 손이 가는 건 설정이 아니라 알림 끄기입니다. 그렇게 조용해지고 그 다음엔 존재를 잊습니다. 그런데 지금 에이아이는 방향을 바꿨습니다. 예쁘게 말하면 스마트고 현실적으로 말하면 관리예요. 사용 패턴을 학습해 전력 효율을 잡고 이상 징후를 먼저 캐치해 고장을 줄이고 결국엔 내가 신경 쓸 일을 줄이는 관리자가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AI 탑재가 아니라 운영비 절감이 핵심 문장이 돼요. 이 순간부터 가전 경쟁은 기능이 아니라 비용 구조 경쟁으로 바뀝니다. 여기서 마음이 살짝 내려앉는 얘기 하나만 할게요. 부모님 집 가전이 똑똑해진다는 건 레시피 추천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생깁니다. 평소엔 아침, 점심, 저녁 냉장고 문을 여시던 분이 오늘은 하루 종일 한 번도 안 열었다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바쁘신가? 도 있지만 혹시 몸이 불편하신 건 아닐까라는 마음이 올라오죠. 이건 감시가 아니라 원하면 켤 수 있는 안부 확인 옵션이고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면서 평소와 조금 달라요 정도로 조심스럽게 알려주는 안전 기능입니다.
에이아이는 편의만이 아니라 가족의 불안 비용도 줄일 수 있어요. 이제 다시 시장 얘기로 올라갑니다. 삼성은 이 흐름을 AI 에이전트라는 말로 정리해요. 근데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에이아이가 말을 잘해서 돈이 되는 게 아닙니다. 핵심은 입구예요. 냉장고가 식재료를 인식하고 기록을 만들면 그 다음은 레시피 추천이 아니라 소모품, 필터, 유지보수 같은 서비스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즉, 가전이 똑똑해지는 순간 회사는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플랫폼을 깔기 시작해요. 그리고 플랫폼이 깔리면 돈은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들어옵니다. 엘지는 더 현실적으로 갑니다. 대단지 아파트나 임대주택에 가전이 수천 대 깔리면요, 고장 하나가 수리가 아니라 민원 폭발이 됩니다. 그래서 운영사가 원하는 건 예쁜 기능이 아니라 누수 징후, 필터 막힘 같은 걸 미리 잡아서 사람 보내기 전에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이 순간부터 가전회사는 제조사가 아니라 운영 시스템 회사가 됩니다. 그리고 운영 시스템은 한 번 깔리면 바꾸기 어렵죠. 이게 비이비에서 가장 무서운 단어인 lock-in입니다. 소비자 한 대 팔면 박수 받죠. 그런데 건설사 패키지로 단지에 들어가면 박수 말고 통장이 옵니다. 비이비는 단위가 다르고 돈이 들어오는 방식도 달라요. 빌더가 제일 싫어하는 건 고장 자체가 아니라 인도 일정 지연과 클레임입니다. 그래서 빌더는 기능을 사는 게 아니라 예측 가능성을 삽니다. 몇 년 동안 문제없이 돌아가고 문제가 생겨도 빠르게 처리되고 방문이 최소화되는 시스템이요. 결국 케이비아이에스에서 AI 관리가 커진 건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AI 진단이 멋있어서 뜨는 게 아닙니다. 현실적인 이유는 딱 하나예요. 사람 보내는 게 비싸서입니다. 고객센터 통화, 기사 출동, 재방문, 부품 교체, 리뷰 대응, 이게 다 비용이죠. 그런데 이상 징후를 미리 잡고 원격으로 해결하면 방문 횟수가 줄고 비용 구조가 바뀝니다. 그래서 이 싸움의 본질은 기술 자랑이 아니라 에이에스 구조 재설계예요. 가전 전쟁이 서비스 전쟁이 되는 순간이고 서비스 전쟁은 결국 플랫폼 전쟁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럭셔리의 정의가 바뀝니다. 예전엔 소재와 마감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문제 없는 시간입니다. 집에서 냉장고가 멈추면 그날은 그냥 재난이에요. 임대주택이면 더하죠. 그러니까 비싼 가전은 더 좋은 기능이 아니라 더 안정적인 일상을 파는 겁니다. 소비자가 사는 건 가전이 아니라 다운타임이 없는 생활이고 빌더가 사는 건 가전이 아니라 클레임이 없는 인도입니다. 이게 바로 AI 관리가 명품의 핵심으로 들어오는 이유예요. 소비자가 체감하는 건 두 가지뿐입니다. 내가 신경 쓸 일이 줄었나, 그리고 전기요금이 줄었나요. 고장 전에 알림이 오고 효율이 잡히고 사용 습관이 최적화되면 삶이 편해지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편해짐이 단순 편의가 아니라 관리 비용 형태로 가격에 포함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앞으로는 가전 가격표를 볼 때 제품값만이 아니라 관리 패키지 비용이 포함된 구조를 더 자주 보게 될 가능성이 커요. 하지만 리스크도 있습니다. 카메라 인식, 음성, 클라우드 연동이 늘어나면 개인정보 보안 이슈가 커지고 인식이 틀리면 기록이 꼬이면서 불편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시장의 다음 싸움은 더 똑똑한 에이아이가 아니라 더 안전한 운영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즉 프리미엄의 핵심은 기능이 아니라 신뢰가 됩니다.
결국 명품은 반짝임이 아니라 사용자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조용한 안정감에서 완성됩니다. 정리하면 돈은 철판과 모터 마진보다 대시보드, 예측 진단, warranty 자동화, 에너지 최적화 같은 운영 레이어로 이동합니다. 이 레이어가 잡히면 회사는 가전 제조사가 아니라 운영 플랫폼 기업처럼 움직이게 되고 비이비에서 lock-in이 걸리면 교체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지금 케이비아이에스에서 보이는 그림은 단순 신제품 경쟁이 아니라 미국 집의 표준의 운영 시스템을 누가 먼저 심느냐 싸움입니다. 여기서 한번 자리를 잡으면 그 다음은 제품보다 플랫폼이 더 오래 갑니다. 앞으로 뉴스 볼 때는 세 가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첫째, 어느 건설사와 몇 년 공급 계약 같은 비이비 계약이 나오는지, 둘째, 관리 플랫폼이 설치, 운영, 유지보수까지 실제로 묶는지, 셋째, 서비스가 구독이나 패키지로 가격에 포함되는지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움직이면 그건 신제품 발표가 아니라 룰 체인지예요. 룰이 바뀌면 돈이 움직이는 속도도 같이 빨라지고 승자는 제품을 잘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운영을 잘 굴리는 회사가 됩니다. 오늘 한 줄 결론은 이겁니다. 미국 가전명품 경쟁의 핵심은 디자인이 아니라 AI 관리이고 진짜 큰 돈은 냉장고 문짝이 아니라 고장 나기 전에 조용히 처리되는 운영 시스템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전이 비싸지는 이유는 기능이 많아서가 아니라 관리 비용이 가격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일 수 있어요. 여러분 집 가전은 어떤가요? 기능이 좋나요? 아니면 관리가 되나요? 투자는 본인 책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